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같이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샬롬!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샬롬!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십계명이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배를 기쁘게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는지 예배 드린 모습들을 같이 한번 볼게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어서 떠나라. 어서 떠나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출발했어요. 어서 들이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순종하고 이삭 되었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그분이 말씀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할래요. 예스라고 순종할래요.
계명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게요.
어서 떠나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순종하고 출발했어요. 어서 들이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그 말씀 순종하고 이삭 되었죠. 하나님 귀한 나의 구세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예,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예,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순종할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말씀하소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우리 듣겠나이다.
나의 계명을 지켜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
말씀 듣기 원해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
음, 먹는 게 사라졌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와, 역시 우리 친구들 예배를 잘 드렸네요. 잘했어요. 오늘도 같이 말씀에 집중해서 예배를 잘 드려볼게요. 이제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해볼까요? 허리를 곧게 펴고 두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 말씀을 들을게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이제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성막에서 만나요. 다시 한번 성막에서 만나요. 잘했어요. 오늘 성막에서 만나요 란 제목으로 말씀 살펴볼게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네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오늘 같이 성경 말씀의 이야기 속에서 배워봐요. 성경 말씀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계명이었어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계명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했었지요? 그래요. 우리가 다 지킬게요 라고 하나님께 약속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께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시작! 우리가 다 지킬게요. 잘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에 가서 장막을 치고 머물렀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살고 있는 여러 장막들 한가운데 나를 위한 성막을 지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그들과 언제나 함께 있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장막 한가운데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곳에서 언제나 만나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성막과 그 안에 있어야 하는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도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성막을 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한데 이 많은 재료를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저의 것을 드릴게요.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고 싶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예물들을 가져와서 기쁘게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지었어요. 드디어 성막을 모두 다 지었어요. 그런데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가 지은 성막을 깨끗하게 하라. 성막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실 곳이에요. 그래서 아주 아주 깨끗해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성막과 기구에 기름을 발라서 깨끗하게 했어요. 그리고 성막 안에 들어가야 하는 제사장들도 물로 몸을 씻고 기름을 부어 깨끗하게 했어요. 이제 정말 모든 일을 마쳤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서 성막을 덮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려고 성막에 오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성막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성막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아주 특별한 곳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많은 장막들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 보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위해 성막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고 싶어서 성막으로 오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이제 글자를 가리고 우리 친구들이 안 보고 해볼게요. 시작. 잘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만나길 바라세요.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 위해 성막으로 오셨듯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사랑하는 하나님을 저도 만나고 싶어요. 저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한 주 동안 잘 보내기로 약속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